갑작스런 심장마비, 심장 돌연사의 원인 중 가장 많은 것이 심실세동입니다. 심실세동이란 심장의 근육이 경련을 일으킨 상태를 말합니다. 심실세동이 일어나면 심장은 펌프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심실세동 상태를 정상으로 되돌리기 위해서는 조기에 전기적 제세동, 즉 전기 쇼크를 가해 심장 근육이 일정한 질서를 가진 리듬으로 되돌아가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세동의 효과에는 시간의 경과가 영향을 미칩니다. 일 분이 경과할 때마다 칠에서 십 퍼센트 생존율이 낮아집니다. 가능한 한 빠른 시간 안에 제세동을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이디의 조작은 놀라울 만큼 쉽고 간편합니다. 심실세동 상태인지 자동으로 체크. 음성 안내에 따라 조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고도의 전문 지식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에이이디가 심실세동의 위험에서 당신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에이이디의 본체입니다. 잠금 버튼을 눌러 덮개를 열면 안에 전극 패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이디의 배터리 잔존량과 셀프 테스트 결과를 나타내는 진단판, 본체 앞면에는 사용 가능 여부를 알려주는 램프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본체 아랫부분에 들어있습니다. 구급 키트 속에는 소생용 마우스피스, 가위 등이 들어있습니다. 에이이디의 각부 위치와 내용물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에이이디를 사용한 응급소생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여 시청해서 순서를 기억해 주십시오. 쓰러져 있는 부상자를 발견한 경우 주위의 상황이 안전한지 여부를 확인해 주십시오. 심장마비를 일으킨 부상자는 의식을 잃고 정상적으로 호흡을 하지 못합니다.
괜찮으십니까?
어깨를 두드리면서 귓가에 대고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하고 말을 걸어 의식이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도와주세요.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도와주세요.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여기 의식이 없는 환자가 있습니다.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 에이디 좀 가져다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일일구 연락과 에이이디를 현장에 가져오도록 요청합니다.
여보세요, 일일구죠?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습니다. 빨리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
이름을 모를 경우에는 복장 등의 특징을 들어 부탁받는 당사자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말을 겁니다.
검은색 옷 입은 아가씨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세요?
여기 환자가 쓰러졌습니다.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 에이디 좀 가져다 주세요.
구조자가 한 사람인 경우에는 우선 자기가 직접 일일구에 연락하고 에이이디가 가까운 곳에 있을 경우에는 에이이디를 가지러 갑니다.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일일구죠? 사람이 쓰러져 있습니다. 빨리 출동해 주세요.
호흡이 정상적이라고 확인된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 몸을 옆으로 눕혀 회복 체위 상태로 만듭니다. 인공호흡을 실시한 후에는 흉부 압박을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부상자의 흉부 중앙 양쪽 유두를 잇는 선 한가운데 손을 갖다 대고 그 위에 반대편 손을 겹칩니다. 팔꿈치를 쭉 편 자세로 손에 체중을 싣듯이 하며 흉부를 압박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스물둘.
흉부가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수직으로 압박되도록 합니다. 일 분간 약 백 회 정도의 템포로 약 삼십 회 연속으로 압박한 후 인공호흡을 이 회 실시합니다. 이것을 에이이디가 준비될 때까지 계속해서 실시합니다.
에이이디가 도착하면 잠금 버튼을 눌러 덮개를 열고 전원을 켭니다. 나머지는 음성 안내에 따라 조작합니다.
의식과 호흡을 확인하십시오.
의식, 호흡은 이미 확인한 상태입니다.
옷을 벗기고 뚜껑에서 사각봉지를 꺼내주십시오.
흉부의 의복을 벗겨 맨살이 드러나게 합니다. 옷을 벗기기 어려운 경우에는 구급 키트에 들어있는 가위로 옷을 잘라 벗깁니다.
봉지를 찢고 패드를 꺼내주십시오.
패드 하나를 시트에서 빼어 그림처럼 우측 흉부에 부착하십시오. 남은 패드를 시트에서 빼어 좌측 옆구리에 부착하십시오.
패드의 접속을 확인하십시오.
그림처럼 맨살 위에 부착해 주십시오. 전극 패드를 붙이면 심전도의 해석이 시작됩니다.
환자의 몸에 손을 대지 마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모두 물러서 주세요. 물러서 주세요.
전극 패드를 붙인 후에는 반드시 부상자로부터 물러나 검사가 종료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물러서 주세요.
다른 사람이 부상자의 몸에 접촉하고 있으면 정확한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검사 결과 전기 충격이 필요한 경우에는 전기 충격 버튼이 점멸합니다.
전기 충격 치료가 필요합니다. 충전하고 있습니다. 환자로부터 떨어져 계십시오. 깜빡거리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물러서 주세요. 물러서 주세요.
모든 사람이 부상자로부터 물러나 있는 것을 확인한 후 전기 충격 버튼을 누릅니다.
전기 충격이 실시되었습니다. 환자의 몸에 손을 대도 좋습니다. 즉시 씨피알과 인공호흡을 실시하십시오.
전기 충격을 가한 후에는 즉시 심폐소생을 재개합니다. 흉골 압박 삼십 회와 인공호흡 이 회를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씨피알과 인공호흡을 계속하십시오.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에이이디는 다시 한번 심전도 해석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환자의 몸에 손을 대지 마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에이이디의 음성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 부상자가 거부하는 동작을 하거나 정상적인 호흡을 시작하면 심폐소생을 중지해 주십시오. 필요에 따라 앞서 나온 회복 체위를 취하게 합니다.
전기 쇼크로 심실세동을 멈추게 해도 또다시 심실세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급대원이나 의사가 도착할 때까지 전원을 끄지 말고 전극 패드는 붙여둔 상태로 놓아두십시오.
에스원인가요? 에이이디를 이용했습니다. 네, 괜찮았습니다.
에이이디를 사용한 경우 소모품의 교환이 필요합니다. 사용하신 후에는 에스원 고객 서비스 센터로 연락해 주십시오. 팔 세 미만 혹은 체중 이십오 킬로그램 미만의 소아에게 에이이디를 사용할 경우에는 소아용 스위치로 전환해 주시고 소아용 전극 패드를 이용해 주십시오. 소아용 전극 패드는 옵션으로서 별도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소아용 전극 패드가 없거나 부상자의 연령이나 체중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성인용 전극 패드를 사용해 주십시오. 전극 패드를 부착할 때 부상자의 몸이 물에 젖어 있을 때는 흉부를 마른 타올로 닦아내 주십시오. 의약용 스포제, 붕대, 반창고 등에 의해 전극 패드를 붙이면 전기 충격이 충분히 전달되지 않거나 피부에 화상을 입을 우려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의약용 스포제를 떼어내고 흉부를 닦아낸 후 전극 패드를 붙여주십시오. 부상자에 따라서는 매입식 페이스메이커, 매입식 제세동기가 체내에 매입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피부 표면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에이이디는 매입식 페이스메이커, 매입식 제세동기가 체내에 매입되어 있는 부상자에게도 사용 가능합니다. 매입식 의료기기가 매입되어 있는 부위 위에는 전극 패드를 부착하지 말고 피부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곳에서 삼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부위에 부착해 주십시오. 부상자의 가슴털이 지나치게 풍성해서 전극 패드를 붙이기 어려운 경우에는 에이이디의 구급 키트에 들어있는 면도기로 가슴털을 면도해 주십시오. 부상자가 몸에 착용하고 있는 목걸이 등의 귀금속에 의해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몸에서 떼어내거나 전극 패드에서 떼어놓습니다.
환자로부터 떨어져 계십시오. 깜빡거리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전기 충격을 가할 때 부상자를 만지면 감전할 경우가 있습니다.
물러서 주세요. 물러서 주세요. 물러서 주세요. 물러서 주세요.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기 전에 자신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이 부상자에게서 물러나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십시오. 가스가 있는 장소나 고농도 산소가 있는 장소에서는 본 장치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에이이디는 고객에 의한 평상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올바른 방법으로 점검을 실시하여 에이이디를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관리하여 주십시오. 에이이디는 정기적으로 자기 점검하는 셀프 체크 기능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본체의 표시기가 녹색으로 점멸하고 있을 경우 정상입니다. 언제라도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이디를 사용한 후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는 소모품의 교환이 필요합니다.
부착하십시오.
또한 전극 패드와 배터리는 사용 유무에 관계없이 정기적인 교환이 필요합니다. 소모품은 정기적으로 구입해 교환하셔야 합니다. 교환용 전극 패드와 배터리는 에스원에서 배송해드립니다. 전극 패드와 배터리가 도착하면 고객 여러분이 직접 교환해 주십시오. 전극 패드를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금 버튼을 눌러 덮개를 엽니다.
의식과 호흡을 확인하십시오.
낡은 전극 패드를 접속부를 잡고 뽑습니다.
패드의 상태와 케이블의 접속을 확인하십시오. 패드의 상태와 케이블의 접속을 확인하십시오.
새로운 전극 패드를 접속부의 색깔을 맞추어 꽂습니다. 새 전극 패